그리고 본론, 내용, 핵심 내용, 마무리 요 세 개로 나눠서 구성을 해보, 해보면 조금 더 쉽게 표현이 되지 않냐, 또는 구성이 되지 않냐, 이런 부분이 바로 스토리텔링이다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이야기 구성이다. 네. 그래서 도입부, 도입부는 뭐 어떤 말들이 들어가야 되고, 본론은 어떤 말들이 들어가면 좋고, 마무리는 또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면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도입부는 어떤 게 좋아요? 인사말. 예? 예. 뭐 예를 들면 아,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라든가, 자, 오늘 일어나 보니까 굉장히 날씨가 되게 좋, 어, 날씨가 매우 좋더라고요. 어, 또는 오늘 너무 쌀쌀한데, 쌀쌀한데 눈이 와서 문득 스무 살 때의 어, 기억이, 기억의 습작으로 어, 가게 되었습니다 라든가, 그런 어떤 주의 환기라든가 인사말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누구누구입니다. 어디에서 온 누구누구인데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러이러한 내용입니다 라고 어떤 그런 어, 정형적인 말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또는 인용이나 비유를 시작할 수도 있죠. 옛말에 시간, 뭐 옛말에 뭐라, 뭐가 했죠? 여자 보기를 <laughs> 돌같이 하라는 말이 있는데 <laughs> 네, 뭐 그런 말이라든가, 아니면 어, 또 뭐가 있죠? 어, 자녀를 키울 때는 어, 엄하게 키우되 무서워하지 말라라는 탈무드의 말이 있습니다 라는 비, 인용을 통해서 처음에 화두를 주는 그런 방식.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도입부를 만들면 좋다라는 거. 처음부터 너무 바로 본론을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딱딱해지잖아요. 딱딱해지잖아. 예를 들면 밥을 먹을 때도 코스 요리를 먹을 때 에피타이저가 나오잖아. 바로 처음부터 그냥 막 탕수육 먹고 막 이러면 위에 부담 가요. 부담 가. 주스 마시거나 물로서 시작을 해야지. 예. 어떤 물? 시원한 물. 어떤 주스? 어, 맛있는 주스. 예. 감칠맛 나는 그런 주의 환기. 그게 도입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본론은 뭐냐? 자, 아까 그 말씀 드렸잖아요. 어, 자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자, 탈무드를 예를 들었죠, 제가. 예. 자녀를 가르칠 때는 엄하게 가르쳐야 된다. 하지만 아이가 무서워해서는 안 된다, 부모를. 탈무드에 나오는, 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요, 탈무드. 논어만큼 좋아하는데, 왜냐하면 지혜, 지혜의 그런 바다야, 바다. 막 수영하고 싶어, 탈무드 읽으면. <laughs> 그만큼 값진 책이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고. 그런데 이제 본론 같은 경우는 그 얘기를 화두로 던졌어요.
그럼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지금 요새 초등학생들은 뭐 이러이러한 교육인데 너무 주입식 교육에 어, 폐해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렸을 때부터 어떤 유교관념에 주입식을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논술도 떨어지고 자기 의견을 발표하는 것도 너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 뭐, 어, 뭐 누구의 자제를 보더라도 이런 식으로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 거죠.